들어가 보겠습니다. 진짜 옹...
오늘은 오사카를 가고요.
오사카에 왜 갈까요?
가고 싶어요.
왜 가고 싶지?
아, 바, 방학 시작이라서 하늘 잘 보내서 너무 기대돼요.
아, 맞아. 여기가 지하철 기차역이고 공항에서 기차를 타고 우리 숙소로 가는 거야. 난카이선 타는 곳. 우리가 이거를 탔었으면 좋은데 이게 자리가 없었던 거야.
음,
그래서 우리가 다음, 다음 차를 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한 시간째 기다리고 있는 거지.
아, 갑니다.
여기다. 이십구, 삼십.
아, 네, 뭐.
뭐라고 써있나 보자. 우리 지금 여기 있는 데가 사무차고 화장실도 있고 이거 타면은 삼십 분이면은 도착한.
응. 네, 지금 남카이 남바에 내릴 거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호텔에 가고 있고요. 끝나면 제가 하고 싶은 문구 쇼핑이랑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갈 건데 거기서 해리포터랑 미니언즈랑 많이 갈 거예요. 어, 자판기에서 돈을 넣어서 이걸 뽑아왔어요. 나 남바
여기가, 여기가 남바역이에요.
어, 어, 잠깐만. 응, 응, 응. 내가 있고요.
이 층 침대? 오. 우리 이 층 침대 처음 와본다. 어, 와, 먼저 올라가 보려고? 아, 일단 올라가 봅니다. <laughs> 근데 잘 못 올라가시, 이 층 침대에 잘 수 있어? <laughs> 잘 못 올라가시네.
아니, 너무
어, 일단 안쪽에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 완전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아, 여기 딱 침대가 이 인용 침대가 있고,
소파가 하나 있고요. 인형이
소파도 있고, 여기 옷걸이도 이렇게 크게 있네. 화장실 한번 가볼까?
어, 어, 저기
화장실이 또 바깥쪽에 있어.
올라가 볼게. 아, 힘이 생겼어.
화장실을 한번 가볼까? 어, 화장실이 아, 이렇게 나눠져 있구나. 여기 손 씻고 이쪽에서 욕조 쓰고 샤워기 같이 있고 여기 화장실 욕조 있어서 너무 좋다. 다시 한번 도전해 보시겠어요? 아, 양말 벗고, 양말 벗고.
무서워!
무서워?
아니, 무서우진 않은데.
<laughs> 거기서 잘 수 있어?
응.
어때요?
응.
너무 좋은데? 사람이 엄청 많다. 여기도 이렇게 많은데 그 도톤보리 가면 도대체 사람 얼마나 많을까? 나온다. 맛있겠다. 근데 아, 맛있겠다.
Thank you.
먹으면서 가자. 모르겠지만 시장에 왔어요. 이치란 라멘에 또 왔습니다. 조금씩 올라갑니다. 줄이 좀 길기는 한데. 앉았습니다. 한 이십오 분 기다린 것 같은데? 그렇게 오래 안 기다린 것 같아. 어?
이십 분 정도.
그지? 천천히 먹자.
失礼いたします。
그 위에 습관 안 매운 거. 엄마 거 조금 매워.
이타다키마스.
어? 다 먹었네? 맛이 어땠어?
스위치 스위치. 맛있다, 없어.
기다려도 기다려서 먹을 만한 맛이야?
응.
어? 글리코상이 여기 비치네. 그러니까 여기 있나 보다. 어. 사람이 정말 많네요. 저게 무슨 광고래?
마라톤 광고 아니야?
아, <laughs> 무슨, 무슨 약상품인가 뭐 그런 광고.
야, 뒤에 봐봐. 여보, 저 뒤에 봐봐, 사람. 이게 뭐 개미 군단이야?
와, 사람 진짜 많다.
여보, 동, 또 흔들리잖아.
얘 좀 보세요.
에?
<laughs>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우리가 가서 흔들리면 얘가 진짜 큰일 나지.
여섯 시 반에 조식 먹으러 가요.
그래요.
이렇게 일찍 조식 먹으러 간 건 처음이야.
아, 근데 졸려.
졸리지, 여섯 시 반인데. 뭐 있나 볼까?
이게 뭐야?
아침에 베이컨이랑 계란 있고 이쪽에 시리얼 있고 계란말이.
응.
네가 좋아하는 거. 이거 여기 생선도 있다. 어묵도 있고. 음. 응. 여기 된장국, 카레, 밥. 응. 아, 우리 밥을 먹자.
차례 먹을래.
카레 먹을까?
응.
엄마는 밥하고 반찬.
응.
아빠는 샐러드랑
계란질.
아빠는, 아빠는 약간 건강식으로.
수도 밥하고 반찬.
이것도 있어. 카레.
단백질 보충. 수는 카레. 오늘 밥을 든든하게 먹고 나가야 돼.
맞아.
유니버셜 스튜디오 가면은 분명히 식당에도 줄이 있을 거야. 유니버셜 시티라고 써있어.
サルスタジオジャパンへお越しのお客様はお降りください。ドアから手を離して。
시작인데 여기는 한 삼십 분 일찍 오픈해준대. 그래서 벌써 사람들 타고 있나 봐. 우리가 오픈런 한 건 아니네. <laughs> 나름 일찍 온다고 왔는데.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왔어. 자, 여기로 들어가자. 일단 줄 서서 들어가자. 먼저 해리포터를 탄 다음에 구경을 하자. 저게 해리포터 성인 것 같아.
호그와트, 호그와트.
어, 호그와트 나온다. 어. 어. 호그스미드다.
나 지팡이 먼저 사야 돼.
<laughs>
아, 빨리 들어.
어, 이거 뭐야? 호그와트 급행열차. 진짜 웅장하다. 해리포터 성 안, 호그와트 성 안에 들어가는 거야, 수야.
小銭などは皆しっかりしま。
머리끈이랑 이런 거 모자 같은 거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 가방도 팔고 이거 목도리도 팔아.
목도리만 있어도 돼. 나 그리핀도어 할래. 그리핀도어.
너 슬리데린이잖아.
아니야, 저 그리핀도어야.
그리핀도르야?
꺼내.
그럼 목도리를 할까 아니면은 이거 머리끈 할까?
머리끈이 더 예쁜 것 같아.
어?
아, 여보. 난 또 신명나네.
수야 여기야? 어? 여기 맞아? 여기 다 지팡이네. 어, 수야 여기에서 고르는 건가 봐. 어.
기본 지팡이.
해리포터 지팡이? 그걸로 골랐어?
이게 나은 것 같아.
헤르미온느 지팡이로 골랐어.
내 지도야.
나도 알아.
나 일 번, 일 번.
어. 됐다, 와, 됐다! 예.
엄청 큰 개구리 초콜릿이라 너무 더워.
덤블도어야?
응.
여기서 간단하게 먹고 이따 저녁 먹으면 돼.
이게 더 맛있어 보인다.
그래, 이거 감자튀김이라서 너 먹을 수 있어. 햄, 햄 같은 것만 빼.
우와, 진짜 게임하고 똑같이 생겼다.
그래?
원래 이 게임이 이렇게 생겼거든. 어, 저기 마리오도 있어. 앞에.
나도 알아.
아니. 와.
です。ちょっとしたお知らせを。あ、早く入場したいって思ってます。皆さんの大好きなロックの歌姫。
미니언즈 파크. 뭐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아, 그래? 안 보여?
어, 그냥 이런 것도 있다. 얘도 귀엽다.